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기 머리맡에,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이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개인적으로 대단히 좋아하는, 사랑하는 성녀입니다. 마리아 막달레나. 아, 이렇게 예수님과 사랑에 빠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네, 개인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성녀 중에 마리아 막달레나 또 베로니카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렇게 용기 있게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리고 그 십자가 곁을 지키고 무덤까지 지켰던 그 사랑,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가끔 여자가 부럽습니다. 여자는 예수님을 남자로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성경 속 남자들은 대부분 찌질합니다. 배신하고 찾아와서야 너 나 사랑하니? 그래야 겨우 사랑하시는 줄 압니다. 이렇게 찌질한데, 그래서 여성은 존엄한 거예요. 성모님 보십시오. 베로니카 보십시오. 네, 발을 닦아드렸던 마리아 보십시오. 네, 여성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사도들을 일깨우고 있죠. 네, 그래서 여성과 남성의 이 조화로운 세상은 주님께서 이렇게 마련하신 아름다운, 뭐랄까요, 음, 조화죠. 아무튼 이 마리아 막달레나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이요. 그죠? 그냥 죽어있는 율법, 가르침, 생각, 뭐 깨달음, 이딴 것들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을 사랑하세요? 네, 죽어있는 예수님 말고 만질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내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바라보고 그분이 또 나를 바라보시는 그분과 사랑에 빠지셨냐는 얘기입니다.
이게 안 되면 신앙은 시작되지조차도 않습니다. 근데 마리아 막달레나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막달레나는 삶을 회복시키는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삶에서 회복시키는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나셨어요? 네. 예수님을 만나면 삶은 회복됩니다. 어떤 상황이든 삶은 회복됩니다. 삶이 회복된다고 해서 모든 불편함과 고통과 어려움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그죠? 동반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표정이 어떻다고요? 밝다. 아니면 죽상이다. 늘 말씀드리죠. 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용서해 주시고 죄를 없애 주시고 병을 고쳐 주시고, 그죠? 병을 고쳐 주시지 않아도 그 고통과 함께 하시고 같이 죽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게 얼마나 삶에서 아름다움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내 욕망을 채워주고 내 바람을 채워주는 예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예수님을 이용합니까? 사랑하죠? 이용하는 사람 없죠? 이용하는 사람은 제가 미워할 겁니다. 감히 예수님을 이용해? 자기 욕망 때문에, 자기 바람 때문에 예수님을 이용한다고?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아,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 곁을 끝까지 지켜드립니다. 사랑했으니까. 그죠? 근데 오늘날 사람들은 그 곁을 지켜요, 안 지켜요? 툭 하면 떠납니다. 네, 예수님 곁을 지켜주지 않아요. 예수님 보고만 지켜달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건가요? 안 하는 건가요? 왜 말이 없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거죠. 지켜달라고만 하고 지켜드리진 않으니까요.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만난 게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거고 이용하는 거예요. 일종의 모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이 믿는다고 하면서 모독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마리아 막달레나는 사랑했고 충실했고 그 누구도 말릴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 다 숨어 있을 때 혼자 무덤 곁을 지키죠. 그렇죠? 왜 그래요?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받기만 원한 게 아니라 나 좀 봐주세요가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나 좀 봐주세요라고 했던 사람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근데 사랑한 사람은 지켜드렸어요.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 없는 세상을 맞이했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도 없었어요. 그죠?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예수님 없이도 아주 잘만 삽니다. 사랑하는 건가요? 안 하는 건가요? 안 하는 거죠? 보고 싶어야지 사랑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지금 누가 보고 싶어요? 예수님? 네. 다 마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제일 계속 생각하는 거, 내가 보고 싶은 게 사랑하는 거예요. 네. 성녀는 예수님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사랑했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죠. 근데 오늘날 사람들은 자신만 찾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만 웁니다. 참 그냥 자기와 사랑에 빠졌어요. 거울 보는 거 제일 좋아합니다. 자기가 예뻐지는 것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적어놨던 글이 있어요. 마리아 막달레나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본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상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이상한 거예요. 아니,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지 못할까? 이 사람들은 뭐지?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감동하지 못하지? 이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 외계인인가? 왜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용서를 청하지 않지? 왜 이 사람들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지? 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자꾸 토를 달지?
왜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를 못하지? 왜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사랑하지 못하는 걸까? 이 사람들은 어디서 온 사람들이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 사람들은 정상이 아니구만. 뭔가의 노예구만. 단단히 무엇인가에 홀려 있구만. 이라고 얘기하겠죠. 아니, 이렇게 좋은 예수님과 왜 사랑에 못 빠지지? 다 해주시고 생명까지 내어놓으신 이분과 사랑에 못 빠지는 이 사람들의 마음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라는 생각을 하겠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어떻게 되죠? 사도가 됩니다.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오늘 입당성가도 했죠? 주 예수 따르기로 나 약속했으니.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고통을 이겨냅니다. 근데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배신자가 되는 거죠. 배신자. 아, 복음을 전해야 할 자리에 자기 얘기만 하고 신앙을 인간적인 것으로 만들면서 십자가 곁을 떠나는 거죠. 그리고 편안함과 헛된 영광을 쫓으면서 그걸 믿음이라고 부르기 시작하는 거죠. 당연히 예수님께 배워요? 못 배워요? 못 배워요. 성당 나오면 뭐해요? 예수님께 하나도 못 배우는데 세상에선 잘도 배우면서 성당에 와서는 아무것도 못 배워요. 맨날 어떡하지? 그래요. 못 배웠으니까, 못 만났으니까, 사랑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이용만 해왔으니까, 배우려고 한 적도 없으니까 그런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예수님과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 뭐랑 사랑에 빠졌게요? 심리학과 사장, 사랑에 빠졌습니다. 심리학과 사랑에 빠졌다고요. 죽어있는 지식을 붙들고 헛된 욕망 곁을 지키면서 자신을 찾으려고만 합니다. 제가 왜 지금 이렇게 말했는지 아세요? 살아있는 주님을 붙들고 해야 되는데 죽어있는 지식 붙들고 있죠? 헛된 욕망 곁을 지키죠? 예수님 무덤 곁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신을 찾으려고만 하죠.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요. 심리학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더 심각한 건 심리학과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자녀를 어떻게 키우게요? 자녀를 심리적으로만 돌봅니다. 심리적으로만요. 상처받을까봐 그냥 그것만 돌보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심리학으로 돌본 아이들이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이들은 우선 기도할 줄 모르게 되죠. 기도할 줄 몰라요. 악과 싸울 줄은 아나요? 모르죠. 자신만 사랑하죠. 자기가 최고죠. 나중에 엄마 아빠도 안 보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거든요. 누군가를 사랑할 줄 아나요? 이용할 줄만 알죠. 고통이 다가왔을 때, 희생이 다가왔을 때 그 의미를 깨우칠 수 있을까요? 못하죠. 내 삶에 펼쳐지는 하느님의 뜻과 계획을 식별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이 영혼은 어떻게 될까요? 미치는 거죠, 이제. 끔찍한 거예요. 그들의 영혼은 목마름으로 이제 지칠 것이고, 목마르니까 쾌락 찾겠죠. 자유를 갈구하면서 자신을 파괴하기 시작하겠죠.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이 가능할 것이라면서 이제 죄를 짓기 시작하겠죠. 죄를 사랑하기 시작하겠죠. 심리학은 괜찮아. 그건 죄가 아니야. 라고 얘기할 테니까요. 자신을 위해서만 울게 될 겁니다. 엄마가 죽어도 아빠가 죽어도 자기를 위해서만 우는 거예요. 자기가 불쌍하다고. 그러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울지 못하는 영혼은 멸망해가는 삶 한가운데에서 홀로 울부짖게 될 것이고, 이 울부짖음은 어디까지 이어지죠? 예, 지옥까지 이어집니다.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예수님을 위해서 한 번이라도 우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영혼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사랑하고 있고 무엇으로 자녀들을 돌보고 있는지 잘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멘.